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십리포 해수욕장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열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십 미터 전방 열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잠시 후 열 시 방향입니다.
회전교차로에서
이어서 삼백오십 미터 전방 오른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오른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십리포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삼십 킬로미터 이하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이백구십 미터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구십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삼백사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구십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장경리 해수욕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안전속도는 이하입니다.
삼십 킬로미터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용담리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삼백 미터 전방 방향입니다.
왼쪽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 이어서 백칠십 미터 전방 오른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백칠십 미터 전방 오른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왼쪽 방향입니다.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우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영흥면 사무소 방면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오백 미터 전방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오백 미터 전방 좌회전입니다. 삼백 미터 전방
영흥도 버스터미널 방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